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다섯 수 만에 이기는 수, 과연 어떤 수순을 밟아야 될까요? 다섯 수에 이기는 방법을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상대방을 부동수로 만들어 놓고 이겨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가 이 자리를 딱 가는 순간에 초에서는 움직일 게 없습니다. 이래 놓고 둘, 셋, 둘 게 없죠? 넷, 요렇게 다섯 수의 외통이죠. 다시요. 마가 이 자리 가서 부동수를 만들어 놓고 둘, 셋, 상대방은 둘 게 없습니다. 넷, 다섯 수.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다섯 수 만에 외통으로 이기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장기박보 한이 다섯 수 만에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